안녕하세요. 해외 직구 제품 추천 SayAlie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최대 세일인 12주년 기념 세일이 오늘 시작됩니다. 알리의 12주년 세일은 광군제 세일과 함께 연중 최대 할인이 되는 세일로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이 오미크론 확산에 따라 주요 도시의 봉쇄 정책을 펼치고 있어서 배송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지난주부터 차츰 풀리기 시작했지만 고속도로 및 도시간 이동 전체가 해제된 것이 아니라 평소보다 배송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5일 내 배송이라고 적혀있는 상품들도 2주 이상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세일에는 자체 할인, 스토어 쿠폰, 카드사 할인, 선착순 쿠폰 등 받을 수 있는 모든 할인 옵션이 포함됩니다. 선착순 할인 쿠폰의 경우 영상 설명란 댓글에 기재되어 있으니 꼭 적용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설명드리는 제품의 가격 안내는 모든 할인이 적용된 최종 가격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글로벌 버전 어메이즈핏 GTS2 미니. 가성비 스마트워치인 어메이즈핏 GTS2 미니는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알루미늄 바디의 가벼운 무게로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방수를 지원하지만 고온의 사우나나 수영은 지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총 70가지의 스포츠 모드를 지원합니다. 블루투스 콜 기능은 지원하지 않으나 다른 가성비 워치와 비교할 수 없는 전용 앱이 있어 건강관리, 운동관리 기능에 초점을 맞춘 워치입니다. 이번 세일의 최종 가격은 $45.49. 레노버 탭 P11. 레노버사의 11인치 태블릿으로 이 제품도 아주 인기가 높은 제품이죠. 국내에서도 높은 인기로 출시 때보다 점점 실구매 금액이 높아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버전은 램 4기가 버전과 6기가 버전이 있으며 안드로이드 10 버전이 기본 버전입니다. 추후 안드로이드 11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이북 리더나 서브 태블릿으로 사용하기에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현재 Q10보다 약 15,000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더 최신 사양인 P11 플러스나 P11 프로 버전도 링크해 둘 테니 가격 비교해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세일의 최종 가격은 $90.38. 미올 샤오미 로봇 진공 청소기. 창문 전용 로봇 청소기입니다. 아파트 발코니 창 같은 높은 곳에 설치한 창문의 바깥면을 닦기란 쉽지 않은데 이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면 위험하지 않게 편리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
건식 습식 청소를 지원합니다. 습식의 경우 스스로 물을 분무하고 분무된 위치를 찾아가 닦아냅니다. 창틀 등을 인식하여 창틀 끝에서 자동으로 회전하여 전체를 닦습니다. 노즐 각도, 분사 빈도, 분사 범위 등을 조절할 수 있으며 리모컨 컨트롤도 지원합니다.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 로봇 자체에서 흡착 기능이 있으며 추가로 탈락 방지끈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유선이라 멀티탭 등을 이용하여 청소 시 방해받지 않도록 미리 체크하고 청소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세일의 최종 가격은 $61. 게이렌 A900 자동 HUD. HUD가 기본 장착되어 있지 않은 차량을 위해 창문의 계기판 정보를 표시하게 해주는 프로젝터형 HUD입니다. 속도계, RPM, 전압, 소음 등을 표시합니다. 또한 가속 속도를 설정하면 해당 속도에 도달 시 가속 경보가 표시됩니다. 낮과 밤에 따라 밝기를 자동이나 수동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표시되는 디스플레이 크기는 3.5인치이며 OBD2와 EU OBD 프로토콜을 지원하는 차량에 설치 가능합니다. 이번 세일의 최종 가격은 $12.5. 그린위 와이파이 오토바이 블랙박스. 오토바이 전용으로 출시된 블랙박스입니다. 전방 후방 모두 1080p로 녹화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는 방수를 지원하고 주변 사운드를 noise cancelling하여 녹음합니다. 리모컨도 지원하며 리모컨 역시 방수가 됩니다. 또한 3인치 IPS 디스플레이가 있어 사진을 찍거나 녹화 영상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촬영한 영상은 와이파이를 통해 스마트폰으로 다이렉트로 전송하거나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한 loop recording이나 GPS 기록을 지원하여 오토바이 전용 기록용 액션 캠으로도 사용하기 좋을 듯합니다. 이번 세일의 최종 가격은 $58.35. 제우스랩 15.6인치 터치 모니터. G15ST라는 이 모니터는 화면 터치가 가능한 휴대용 보조 모니터입니다. 휴대할 수 있도록 아주 얇게 만들어져 있으며 약 800g 정도의 가벼운 무게입니다. 4K를 지원하고 3.5 파이 이어폰 단자가 있습니다. 미니 HDMI 포트가 있고 USB-C 포트가 있습니다. 만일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 PD 출력을 지원하는 노트북을 사용하시면 C타입 케이블로 심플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터치를 지원하는 동급 휴대용 모니터 중에서는 밝기와 화질면에서 꽤 좋은 성능을 보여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쿠팡에서 19만원 정도에 팔리고 있는 제품으로 이번 세일에 아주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세일의 최종 가격은 $107.95.
qcy T13 블루투스 이어폰. 너무나도 유명한 qcy T13입니다. 많이 구매하는 물건이라 국내 쇼핑몰에서 가격 변동이 많은 QCY는 시가로 산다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이번 세일에 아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은 아니지만 ENC 기술로 통화 품질을 높였다고 합니다. 통화 시 노이즈를 제거하기 위해 4개의 마이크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블루투스 5.1의 최신 칩셋을 사용하고 전용 앱도 있습니다. 터치로 컨트롤합니다. 퀵 차징을 지원해 5분 충전 시 1시간 동안 재생할 수 있으며 충전기와 함께 총 40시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세일의 최종 가격은 11.99달러. 네이처 하이크 자기 팽창 접이식 매트리스. 이 제품은 셀프 팽창식 일명 자충 매트리스입니다. 많은 저렴한 매트리스가 있지만 이 제품이 인기 있는 이유는 아웃도어용 매트리스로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30D stretch 원단에 고탄력 스펀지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10cm 두께라 캠핑과 차박에 좋은 아이템입니다. 싱글 사이즈와 더블 사이즈 옵션을 선택할 수 있으며 옥스포드 재질의 아웃도어용 보관 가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세일의 최종 가격은 66.04달러. 1MORE 피스톤 버즈 프로 ANC. 이 제품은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든 적도 있는 active noise canceling 이어폰입니다. ANC 모드는 noise canceling 모드, 주변 소리 듣기 모드, 바람소리 방지 모드의 세 가지를 지원합니다. 10mm dynamic 드라이버를 탑재하고 있으며 AAC 코덱을 지원합니다. 전용 앱이 있어 12종류의 EQ를 선택하여 설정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위한 저지연 모드가 있어 latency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도 지난 리뷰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전 출시 이벤트 가격과 별로 차이가 없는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세일의 최종 가격은 $40. 포시즌 double layer 2인용 텐트. 블랙디어라는 브랜드에서 출시한 사계절 사용할 수 있는 2인용 텐트입니다. 알루미늄 합금 폴대로 되어 있고 방수 천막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수 지수는 천막은 2000mm에서 3000mm, 바닥면은 3000mm 이하입니다. 무게는 2.8kg입니다. 러시아에서 많은 인기를 끌다가 작년부터 국내에서도 많은 구매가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번 세일의 최종 가격은 $65.66.
알리 쇼핑은 SayAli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